사랑의 하나님, 주의 사랑을 깨닫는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허락해 주시고 저희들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삶으로 저희들의 영혼과 삶을 은총과 은혜로 세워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영혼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과 주님을 사모하는 뜨거운 마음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저희들을 구해 주시고 어려움 속에서 온전하여지도록 주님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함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모습이 저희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도우시기 원합니다. 무엇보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힘들어지고 연약해지고 어려워지는 저희들의 심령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서게 해주시고 세워주셔서 주의 뜻과 능력과 은혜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말씀 가운데 함께 계시기 원하며 연약한 종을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함께 보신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늘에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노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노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 주와 따로 있을 줄을 아노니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예, 오늘은 하늘의 장막집을 확신하라, 하늘의 장막집을 확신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육신의 장막으로 인해 탄식할 수밖에 없는 현실과 동시에 성령을 부활의 보증으로 받았기 때문에 고난 가운데서도 담대할 수 있는 성도의 이중적인 실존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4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탄식에 대해서 말하고 5절에서 7절까지 부활의 보증을 설명하고 8절부터 10절까지 그리스도인의 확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리스도인의 탄식을 사도 바울은 지난번에 봤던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긴장감 가운데서 이제 하늘의 장막과 하늘의 처소에서 고뇌하는 탄식으로 이어져 말하고 있습니다. 땅의 장막은 육신을 말하고 하늘의 처소는 부활의 몸입니다. 그 사이에서 고뇌하고 탄식하는 것이죠. 하지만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탄식은 단지 썩어질 육체를 벗어나려는 절규나 고달픈 현실에 대해서 어떤 그런 것을 피하기 위한 그런 피상적인 몸짓이 아니고 부활의 몸을 입고 영원히 구주와 함께 살려고 하는 그런 갈망과 소망을 이 말씀 가운데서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생명을 연장하는 것보다 주님을 배웁기를 바라는 그런 합당한 영으로 준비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3절에 보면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말하고 2절에서 우리가 여기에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늘의 장막이 우리 가운데 덧입혀지는, 비록 육신의 땅의 장막 가운데 있지만 하늘의 장막이 그 위에 덧입혀지는 그런 상태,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상태이고 모습인 줄로 알아요. 그렇게 함을 통해서 이런 육신의 어려움과 고난과 곤고함, 갈등이나 이런 것들 가운데서 이것을 벗어나고 그리고 하늘의 은혜가 그 안에 덧입혀져서 이것을 초월하는 그러한 은총을, 그러한 모습이 그리스도인 가운데 있어야 되겠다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렇게 벗어날 수 있는 소망이 무엇이냐면 부활의 소망, 부활의 보증입니다. 부활이 있기에 죽음은 끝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입니다. 부활은 죽음을 이긴 생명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살리는 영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고 이것이 바로 우리의 부활의 보증입니다. 바울은 부활을 믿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어려움과 곤고함 가운데서도 그 담대함을 유지할 수 있었고, 그리고 부활의 보증이신 성령과 함께 하시기에 죽음으로부터 그 죽음의 위협 가운데 있는, 죽음으로 위협하는 그 세력 가운데서 굴복하지 않고 십자가의 길을 걸을 수 있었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으면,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으면, 또 그런 부활의 소망과 믿음의 눈은 결국 고난도 핍박도 심지어 죽음도 결코 실패가 아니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성령을 주신 것이 이미 하나님의 보증서라는 것이죠. 우리가 비록 육신의 장막 가운데 곤고함 가운데 있어도 성령으로 덧입혀진 하나님의 하늘의 처소가 우리에게 덧입혀지는 그러한 상태, 영광과 영혼의 상태, 영생의 상태가 우리 가운데 덧입혀져 있습니다. 비록 지금 육신 때문에 그 영원한 생명이 잘 보이지 않아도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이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7절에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하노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말씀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보증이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확신 가운데 서게 된다고 연결됩니다. 마지막 단에서 8절에서 10절에 그리스도의 확신이 나오는데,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우리의 육신은 쇠잔하고 결국 마지막에 죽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하늘로부터 오는 부활의 몸을 입게 됩니다. 신자에게 중요한 것은 삶과 죽음 어느 편에 속하느냐가 아니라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죽게 되는 육신 가운데서 이것을 유지하고 연명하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모습으로 서게 하시고 주님께서 나를 얼마나 기쁘게 받으실까, 또 내가 얼마나 기쁨과 은혜 가운데 이 삶을 누리게 되느냐 하는 은총과 은혜가 그 안에서 발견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년에 계신 분들을 보면 육신의 모습은 비록 후패하지만 영혼은 더 맑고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렇게 인도하셨고 함께 하셨다는 것에 대한 소망과 확신으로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세우시는 분입니다. 선한 자나 악한 자나 10절에 보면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그 최후의 심판이 누구에게나 있어요. 그런데 믿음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의 그런 세우시고 은혜 가운데 있는 그러한 모습, 영광으로 나타날 것이고 믿음으로 세워지지 않았으면 결국 무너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 삶, 그런 하늘의 장막을 소망하는 확신으로 하늘의 장막집을 확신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선악간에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저희들을 붙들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모든 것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이 모든 삶에 주님의 거룩하심과 온전하심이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육신의 장막 가운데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덧입혀진 하늘에 대한 소망과 주님이 동행하시는 것에 대한 확신으로 우리 안에 비록 잠재되어 있지만 성령의 내주가 성령께서 함께 하심을 통하여 나타나는 폭발적인 역사가 저희들 삶 가운데 있도록 주님 도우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단순히 육신에 있는 것 때문에 그것들의 경중이나 이런 고통이나 괴로움 이런 것들 때문에 주저앉는 영혼이 아니라 성령이 함께 하심을 통하여 승리한 영혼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붙들어 주옵소서. 도우시고 함께 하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